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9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아버지의 말씀을 읽으며 묵상할 때에 죄에서 바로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는 그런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죄를 깨달으면 바로 회개해요예요. 함께 읽을 본문은 예레미야 15장 4절과 6절이에요. 이 본문을 우리를 대표해서 윤민재 친구가 읽어드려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서 한 일 때문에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이 유다 백성을 미워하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아, 너는 나를 저버렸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너는 점점 더 멀리 가버렸다. 그러므로 내가 네 위에 손을 뻗어서 너를 멸망시키겠다. 너도 네 노여움을 거두어 들이기에 지쳤다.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음이로다.
유다 왕국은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 왕으로 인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상태였어요. 이 므낫세 왕은 개방화 정책, 세계화 정책을 펼치면서 예루살렘에 우상숭배가 만연하도록 한 피할 수 없는 끔찍한 죄를 지은 왕이었어요. 결국에는 성전 안에까지 우상숭배가 들어왔거든요. 여러분, 이 당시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이 당시에 성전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 장소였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 유다 백성과 만나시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였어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머무시는 이 장소에 우상 숭배가 만연하게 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이 유다 왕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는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을 지금 므낫세 왕이 벌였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심판에 이른 것인데 우리가 이 신앙의 영역에서는 개방화를 하면은 안 되겠어요. 신앙이라는 것은 나의 판단과 나의 유익과 그리고 오늘 요즘에 이런 유행이나 트렌드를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따라 해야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이미 66권 구약, 신약 성경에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기록하게 해 놓으셨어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의 찬란함과 말씀의 존귀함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하는데 결국 실패했죠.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이제는 지치셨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악한 백성을 반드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뜻이에요. 유다 백성이 죄를 깨달았을 때 곧바로 회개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는 너무나 많이 늦어버린, 그때를 놓쳐버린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혹시나 짓고 있는 죄가 있다면은 그 죄를 깨달을 때 곧바로 회개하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야겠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큐티하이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노여움을 거두어 드리기에 지쳤다고 하신 것은 무슨 뜻인가요? 이 질문의 답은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악한 백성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뜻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자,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묵상해 보셨나요? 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타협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묵상해 봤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고 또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참으심을 기억하며 회개하기를 미뤘던 것을 묵상해 봤어요. 바로 언제가 하나님의 심판의 때일지 모름으로 제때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중지손가락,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었나요? 저는 죄를 깨달을 때 곧바로 회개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봤어요. 자, 그리고 약지손가락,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저는 하나님께서 내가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점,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한 위로로 정리해 봤어요. 자, 그리고 새끼손가락, 말씀 적용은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깨달았던 것, 다짐했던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달을 때 즉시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서는 그런 믿음의 말씀의 사람인 저희 큐티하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